안녕하십니까? 예, 여러분들하고 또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사실상 뭐 인상학이다, 관상학이다, 관상법이다 이러한 내용들은 우리가 대체적으로 사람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관상이다, 인상이다라기보다는 관인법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 속에서 살면서 대체적으로 어, 상대방을 헤아리게 되는 거죠. 그 상대방을 헤아리는 어떤 그 어, 방도 또는 방법, 음, 방술 이러한 내용들이 아, 사람마다 제각기, 예, 제각각 다른 어떤 그런 음, 의미가 있습니다. 아르마리 나름대로 듣고 내려온 이야기를 좀 어떤 정설인 양, 예, 그렇게 알고 계시는 분도 있고요. 또 그것을 이제 예, 하나의 자기 이제 그 강점으로 생각하고 사실 잘못 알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시중에 예, 세속적으로 뭐 관상술이라 해서 예, 사람들을 감정하면서 뭐 유명, 유명세를 탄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 이제 책에 있는 내용을 공부하다 보면 이제 전체적으로 좀 정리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난번에는 제가 그 십삼 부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좀 더 어, 관심이 많은, 호기심이 많이 이, 가질 수 있는 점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점은 뭐 여기에 있으면 좋단다, 저기에 있으면 나쁘단다 이렇게 굉장히 썰이 많은 그러한 어떤 그, 어, 그, 그 뭐라 그래, 그 얼굴에 또는 사람 몸에서 작용을 하죠. 실제적으로 상법에도 그렇게는 되어 있습니다. 정말 신비한 게 점이다. 그런데 그 신비한 게 점인데 왜 그 신비한 그 위력을 발휘하는지 그 어, 이유에 대해서는 밝혀놓질 않았습니다. 사실 그 이유를 밝히기는 정말 어렵다고 봅니다. 그 관찰을 해야 되고 연구를 해야 되고 또 그것이 생리적인 면과 운명적인 면이 이렇게 결부시켜야 되기 때문에 참 그, 어, 원인을 규명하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책에 원인을 규명해 놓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신비하다라는 말은 있습니다. 특히 이 송나라 때 쓰여진 마의상법에는 점이 정말 신비롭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단지 그 점이 일설에 또는 세속적으로 우리에게 전해 내려오면서 많이 왜곡되어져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책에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점은 신비롭습니다. 왜? 왜 그러냐 하면은요. 자, 길점은 더욱 사람을 길하게 도와주는 의미가 있고, 흉점은 더욱 슬프게 만들어가는 가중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길한 것은 더욱 길하게, 흉한 것은 더욱 흉하게. 그래서 길점은 사실상 예, 어, 길점이다라고 할 때는 굉장히 사람들이 아끼더라고요. 그리고 어, 숨기고 예, 드러내놓으려고 하지 않고, 그리고 어떤 때는 또 자랑 삼아 얘기하시는 분도 없지 않아 예, 발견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이 점을 가졌지만 또한 사람들은 뭐 그게 다 맞겠어? 나는 뭐 그런 거 안 믿어. 그러면서 예, 또, 어, 뭐 관심을 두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죠. 그렇게 살아가다가 이제 느지막이 또 그 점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가지면서 빼는 사람도 있기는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그 신비로운 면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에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길점과 흉점의 그, 어, 특징은 뭐냐? 길점은 가려져 있고 숨어 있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흉점은 얼굴에 환하게 또는 사람들 눈에 이렇게 확 뜨이면서도 그것이 눈에 거슬리는 그러한 그 어떤 그 보편적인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길점은 사람들에게 눈에 거슬리지 않습니다. 숨어 있거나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어떤 그, 어, 상대방에게 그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잘 알지 못하죠. 잘 알지, 점이 있는지 없는지 잘 알지 못하게끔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흉점은 가릴 수 없을 정도로, 가리기에 쉽지 않을 정도로 확연하게 드러나는 그러한 점이 되겠습니다. 즉 우리가 이 정면에 점이 있다거나 코에 점이 있다거나 또는 딱 이 가운데에 점이 있다거나 이 점을 가릴 수가 없도록 확연하게 들어간, 드러나는 점일 때는 길점보다는 흉점이 많다라는 것을 제가 공부하면서 발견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그 흉점에 대해서 상당히 사람들이 컴플렉스를 갖고 있다라는 것도 제가 또 발견했습니다. 그러면 그런 이 그 흉점을 발견했을 때는 없는 게 낫겠죠. 그래서 대부분 점을 빼고자 합니다.
그런데 뺄 수 없는 점이 있습니다. 뺄 수 없는 점. 어떤 점이냐면은요, 딱 요 눈, 와잠에 점이 있을 때는 참 빼기가 어렵습니다. 어떻게 예, 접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 그 점 빼려다가는 아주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손을 못 쓰고 그냥 예, 살아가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그 점은 그냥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거 있죠. 피할 수 없는 거. 그 피할 수 없는 거는 그냥 내 친구다, 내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버릴래야 버릴 수도 없고 버려지지도 않는 것은 본인이 그냥 안고 수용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러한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뺄 수 있는 거는 빼면 좋겠죠. 참 어떤 연예인들은 점을 빼서 아주 흉터 없이 말끔하게 지우고 다닐 때는 사람이 한결 깨끗하게 보입니다. 점이 없을, 있을 때보다도. 그럴 때는 빼는 게 훨씬 낫죠. 콧등에 있는 점이나 이 가운데, 가운데 있는 점이나 이럴 때는 예, 빼주는 게 좋습니다. 자, 부처님께서 뭐 거기에 백호 보석이 박혔다고 해서 우리가 속인들이 거기에 점이 있으면 좋다, 이렇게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 그 환경에 따라서 사회적, 교육적 혜택이 사람마다 다 다르죠. 그러면 감당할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 내 그릇이 또는 내 능력이 이렇게 키워지고 다듬어져서 어떠한 고난이 와도 나는 그것을 지혜롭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러한 탁월한 능력을 갖추었다라고 하면은 무엇이 겁나겠습니까? 그죠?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작은 일에도 마음 졸이고 될 수 있으면 불행보다는 행운을 또는 재물에 또는 명예에 다 속박되어 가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나쁜 거는 피해가고 좋은 거는 가지고 예, 있고 싶은 그런 예, 보편적 공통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우리가 취해야 해야 될 것, 버려야 될 것이 있죠. 그래서 이 성인들이 있어서 좋다라는 거, 우리 속인들에게도 우리 보통 사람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편적인, 우리는 누구나 물론 이제 지위 고하는 있겠습니다만은 감정의 지배를 받죠. 우리는 감정의 지배를 받는 우리는 예, 이 중심 부위 십삼 부위에 있는 점은 버겁습니다. 감당하기가.
그래서 예, 없는 게 낫다고 말씀드리고요. 또 중심 부위의 점이 아니더라도 확연하게 보이는 드러난 점들은 예, 좋은 점이 별로 없다. 우리가 눈 밑에 점은 눈물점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눈물점이다 얘기해서 옛날부터 그 점은 나쁘다 이렇게 하면서 예, 빼라고 얘기하고 또 없애려고 노력을 하죠. 예. 자, 그 점 외에도 와잠에 있는 점, 그리고 볼에 확연하게 드러날 때 그러한 점들은 예, 없는 게 깨끗하게 보이면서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길점은, 길점은 숨어 있는 것, 가려져 있는 건데요. 눈썹 속에 있는 점, 이렇게, 자, 이렇게 눈썹 속에 이렇게 아주 어, 단단한 점이 하나 탁 숨어 있다. 그런 점은 예, 면상비겁의 소통처는 보석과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아주 그, 어, 야멸차게 또는 야무지게 점이 하나 딱 그 눈썹 속에 맺혀져 있는 건 그는 보석과 같다고 했는데요. 사람마다 또 다 다르죠. 그 크기가. 그런데 예, 너무 작은 점에는 의미를 두지 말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보면 여기에 점이 딱 찍혀 있다고 선생님 요 점은 어때요? 이렇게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작은 점에는 의미를 두지 말라. 보일 듯 말 듯한 거 말이죠. 그러나 눈에 확연하게 드러나는 것은 예, 길점보다는 흉점이 많고 길점은 숨어 있고 가려져 있는 점 중에서 길점이 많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또 이제 그 코에 점이 있는 사람은 생식기에도 점이 있다 이렇게 따라, 따라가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그 생리적으로. 그런데 그 해석적으로 보면은 생식기에 있는 점은 좋다, 길점이다. 코에 있는 점은 흉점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자, 코에 있는 사람이 생식기에도 점이 있는데 그럼 생식기의 점은 좋다 그러고 코에 있는 점이 나쁘다면 실제적으로 코에 있는 점은 이렇게 빼주거나 가려주거나 예, 하는 것이 예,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러한 내용은 남성 중심입니다. 남성 중심. 자, 그리고 이 얼굴의 점 외에 얼굴의 점 외에 손바닥에 점이 있다 이렇게 했을 때 딱 명궁이죠. 손바닥 명궁 가운데입니다. 가운데. 이 가운데 딱 점이 있으면 좋다. 제가 그 우연찮게 그 징기스칸의 그 이야기를 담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그 징기스칸이 손바닥 명궁에 정중앙에 점이 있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한번 제가 들었는데요. 음. 이게 주먹을 쥐고 나왔다라는 거죠. 태어날 때. 이게 그 손을 펴니까 거기에 이제 점이 있었다라고 본 사람은 없겠죠. 옛날 사람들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냥 이제 이야기로 내려오는데요. 실제적으로 이 손바닥 명궁의 점은 길점에 들어갑니다. 길점에. 예. 길점에 들어가는데 이제 그것이 보통 예, 재물이겠죠. 이렇게 잡으면은 돈이 되는, 적어도 뭐 잡는 것마다 다 돈이 된다라기보다는 뭐 이렇게 예, 길점에 들어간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이 그 사람들을 만나본 결과 손바닥에 점이 있다는 사람을 제가 한 사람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기 손바닥에 점이 있다고. 근데 그 사람이 부동산, 부동산이나 이런 어떤 재물에 상당히 밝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도 선물 투자하면서 잃어버리시더라고요, 돈을. 그래서 어, 뭐 좋다고 해서 마냥 좋기만 하고 나쁘다고 해서 뭐 조금 음, 그 마냥 나쁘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그렇습니다. 그러나 일단 우리가 길점이냐 흉점이냐를 나눌 때는 그렇게 길점으로 나눈다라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중심 부위에 내려오는 이 점들은 좋은 점이 없다라는 거, 예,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 이 그 또 길점 가운데서는 발바닥의 점을 우리는 많이 그 운운합니다. 그런데 그 발바닥의 점도 뚜렷해야 됩니다. 아주 깨끗하고, 자, 흉점은 있는 듯 없는 듯 가려진 것이 좋고요. 길점은 뚜렷하고 선명하고 색깔 자체가 아주 이렇게 윤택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길점으로 들어가는데 이 발바닥의 점이 길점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책에 나와 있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남자는 좌측 발바닥, 여자는 우측 발바닥입니다. 그렇게 이 좌우가 나눠져 있습니다. 무조건 발바닥점은 좋다라기보다는 예, 남자는 좌측 발바닥, 여자는 우측 발바닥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직까지 제가 여성이 좌측 발바닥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하는 질문은 받아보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제가 그것까지는 연구를 못했고요. 어쨌든 발바닥의 점은 길점으로 들어간다. 남자는 좌측 발바닥, 여자는 우측 발바닥, 이렇게 예, 얘기를 예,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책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점에 대해서 굉장히 그, 어, 왈가왈부, 우는 썰이 많죠. 예, 그래서 제가 아주 짧은 시간에 예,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의, 내용을 중점적으로 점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 이 짧은 시간에 뭐 했는 이 내용도 여러분들에게는 길점인지 흉점인지 충분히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내용으로 말씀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갈등이 생기지 않겠죠. 길점인지 흉점인지 갈등이 생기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만약의 경우에 와잠에 있는 점으로 이렇게 그 뺄 수 없는 점이 있죠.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은 예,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 예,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와잠은 바로 눈 밑, 예, 눈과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 점 빼려다가 오히려 예, 다른 음, 일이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단지 이런, 경, 이런 경험은 있습니다. 와잠에 점이 있는 분이 실제적으로 사무관급으로 은퇴를 했습니다. 했는데 그분이 상법을 배우러 오셨어요. 그래서 어, 자기가 그 부분을 얘기했습니다. 했는데 자기 아이가 어, 백혈병으로 스무 살이 될 때까지 일본에서 피를 사다가 아이에게 수혈을 시키면서 살렸다라는 그런 말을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마 그분은 지금쯤 돌아가셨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아주 한 이십 년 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가 이게 기억은 합니다만 그분과 왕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어, 들었는 내용이라 여러분들에게 예를 들어서 참고적으로 예, 경험 삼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겠죠? 흉점이냐 길점이냐 해서. 예, 여러분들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